어, 우리말에 온고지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옛것을 귀히 여기고 잘 보존하고 옛것도 잘 알고 또 새것도 알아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어, 가문이 전통 있는 가문, 또 건강한 사회, 국가, 앞서가는 나라들은 좋은 전통은 어떤 문화든지 잘 보존해야 되고, 또 그리고 새로운 변화를 잘 맞이하고 적응할 때 그 나라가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유럽에 여러 다양한 문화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 저는 유럽의 문화 가운데도 특별히 그, 음, 오페라라든지 또 뮤지컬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을 온 국민들이 몸에 배이게 다 오래오래 보존하고 감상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레미제라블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런던에서 계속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를 한 극장에서 한 무대에서 삼십 년 가까이 계속 보존하는데도 열 번, 스무 번 보면서 모두 싫증을 안 내는 것입니다. 계속 온 국민들이 좋아하는 것입니다. 미국 브로드웨이에 있는 캣츠 같은 뮤지컬은 천구백팔십일 년, 어, 지금부터 그러니까 삼십일 년을 계속해서 공연해 오고 있습니다. 빈자리가 없어요. 저도, 어, 미국에서만 저도 한 다섯 번 본 것 같아요. 오래오래 그렇게 모두 끝까지 처음 본 것 같은 그런 사랑을 가지고 보는 것입니다. 뮤지컬만 아닙니다. 핸델의 메시아는 천칠백사십일 년에 처음 공연을 했으니까 지금부터 이백칠십이 년을 계속 해온 거예요. 이백칠십 년을 계속 하는데도 조상 대대로 모두 그걸 보고 감동하고 몇 시간 그 오랜 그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에, 오스트리아에 있습니다마는, 어, 하이든의 천지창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백십오 년을 계속 어느 해에 빠지지 않습니다. 계속 한결같이 공연을 하는데도 그렇게 모두 그것을 감사히 생각하고 감동하는 것입니다.
어, 저도 러시아에서나 빈에서나 가능하면 어, 이런 아주 본토의 이런 참 좋은 오페라나 이런 문화를 보기 위해서 어, 갈 때마다 거의 한 번씩 이렇게 가봅니다. 가보면 참 그들이 오랫동안 준비해서 남녀 할 것 없이 다 정장을 입고 다 육 개월 전, 일 년 전에 예약을 해가지고 그걸 기다리고 몇 시간 이렇게 보면서 한 세 시간, 세 시간 반 되면 뭐 열한 시 이래 돼도 가지 않습니다. 제가 보고 느낀 것은 끝나고 나서 한 삼십 분을 박수하는 거예요. 그 연출자들이 모든 청중을 위해서 쏟아부었던 그 땀과 열정을 청중들은 그분들에게 고맙다는 그 사인을 끊임없이 되돌려주면서 위로해주고 가는 분이 없어요. 어떻게 그래서 야, 박수를 어떻게 이렇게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칠 수 있을까? 다 서서 너무너무 이렇게 존경해주고 양쪽이 다 하나가 되어 있는 그 모습을 보았어요. 우리는 끝날 때쯤 되면 아마 알아요. 이거 얼마든지 끝나가겠구나. 그럼 벌써 나가는 거예요. 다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런 거 참 좋지 않습니까? 아, 이 사람들은 자기 것을 이렇게 소중히 여기는구나. 이 전통 문화는 뭐 한 가지가 아닙니다. 수백 가지입니다. 음식 문화도 있고 의복 문화도 있고 생활 문화가 많습니다. 이천이 년 고이즈미 일본 총리가 북한을 가서 김정일을 만나고 일본 사람이 북한에 납치된 사람들을 몇 명 데려왔어요. 그분들이 돌아와서 기자회견을 하는데 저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그분들에게 이제 일본 기자가 물었어요. 아나운서가. 그동안 삼십 년 북한에 납치당해서 그 고생했는데 앞으로 소원이 뭐냐, 뭘 하기 원하느냐, 앞으로 가장 먼저 무엇을 원하냐. 그러니까 그 여성 한 분이 그렇게 말해요. 나는 우메보시 먹고 싶다고. 일본 사람은 우메보시를 얼마나 좋아합니까? 어떤 사람은 일본 국기가 우메보시라고 하잖아요. 딱. 그래서 일본 도시락은 도시락에도 우메보시 딱 하나 놓으면 그 하나 가지고 밥 한 그릇 다 먹고, 씨를 삼십 분을 씨를 굴리면서 그 씨에 있는 그, 그 우메보시의 맛을 계속 혀를 돌려가면서 금 씹듯이 돌리지 않습니까? 그 내가 그걸 보고, 아, 이 사람은 북한 삼십 년 있어도 이건 이 사람은 일본 사람이다. 왜? 아, 일본 사람 하면 우메보시지. 우리는 뭡니까? 김치입니다. 김치. 예, 우리 음식 문화가 김치하고 된장하고 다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이거 잊고 있어야지. 이거 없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거 없고 사는 건 지옥입니다. 살 수 없습니다. 저희들이 목사님들하고 해외에 가서 여러 나라를 이십 년 전에 이렇게 다니고, 그 다음에 프랑스 가서 한식집에 들어갔습니다. 김치 보더니요, 그 김치는 그 저, 저 유럽에 나온 배추 가지고 만든 김치예요. 진짜도 아니야. 흉내 내는 건데 이 맛이 우리 김치하고 달라요. 그래도 그거 보는 순간 이건 목사가 아니야. 완전히 이건 목사 아니야. 밥 오기 전에 이미 다 먹어버린다. 김치 그냥 환장을 하는 거, 환장을. 그러고는 어떻게 말하느냐? 보름 동안 먹었던 이 음식이 이제 소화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제, 이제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그 음식 먹기 전에는 먹는 게 아니야. 그냥 억지로 이래 다니면서 억지로 먹은 거지. 김치 없이 산다는 건 지옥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마다 먹는 기쁨이 있고 사는 기쁨, 즐거운 기쁨이 다 있습니다. 나라마다 지역마다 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자녀된 우리 성도의 기쁨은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드리는 기쁨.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아무리 무거운 짐을 져도 예배드리면, 주님께 나아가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하나님 말씀 들으면 우리는 모든 짐을 벗습니다. 모든 염려에서 해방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하나님 자녀의 그 원래 그 우리가 누렸던 그 영광, 기쁨을 회복하면서 우리는 천사가 되고 영광스러운 주님의 품 안에 안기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의 기쁨은 하나님 가까이 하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 성전의 기쁨, 기도하는 기쁨, 영적인 기쁨입니다.
이것은 아무도 줄 수 없는 기쁨, 어디에서도 누릴 수 없는 기쁨. 이 기쁨은 참 기쁨입니다. 있다가도 없는 기쁨이 아닙니다. 언제나 어디에서나 누리는 이 기쁨, 하나님이 주신 기쁨, 하나님과 만나면서 누리는 이 기쁨, 예배의 기쁨. 저는 어려서 교회가 멀고 가기도 힘들고 추울 때는 그 냇물을 그냥 건너야 되고 눈 비 맞으면서 가야 되고 교회는 못 가게 하고 핍박받으면서 가지만은 교회 가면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하고, 그 이후로 어떤 사정이 있어서 만약에 한 번이라도 교회 못 가는 날이 있으면 나는 우는 거예요. 참 하나도 좋은 것이 없고 그 한 번 못 간 것 가지고 나는 늘 아쉬운 거예요. 내 마음이 병드는 거예요. 먹어도 먹는 게 아니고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누가 가르쳐 준 것 아닙니다. 내가 경험하는 거예요. 교인은 높고 낮고 있고 없고 성도의 기쁨은 한 곳에서 오는 것입니다. 주님에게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주님께 나아가 내 모든 죄를 고하면 죄 용서함을 받고 짐을 내려놓으면 그 짐을 주님이 져주시고 내 길을 인도하시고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좋으신 창조주 야훼 하나님만이 내 형편을 아시고 내 갈 길을 인도해 주시니 우리는 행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도 기쁨이 있습니다. 행복도 즐거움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세상에 주는 기쁨은 참 기쁨이 아니고 잠깐의 기쁨입니다. 좋은 음식 먹어서 기쁘지만은 잠깐의 기쁨, 만나는 기쁨 잠깐의 기쁨, 가진 소유의 기쁨 잠깐의 기쁨입니다. 참 기쁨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쁨이 없습니다. 결국은 이 세상에서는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불안과 환난과 우울증과 답답함에 사람은 다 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기쁨은 주님에게 있습니다. 시편 사 편 칠 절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시편 십육 편 구 절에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시편 십육 편 십일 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다윗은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다 있습니다. 왕궁에 없는 것이 없습니다. 옛날 왕궁에 온갖 좋은 것들이 온 나라가 다윗 왕, 왕 하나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다 나라 전체가 움직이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기쁨을 세상에서 얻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주신 기쁨으로 평생을 기뻐하고, 오늘은 이 역대상은 이십구 장 다윗의 마지막 분야입니다. 다윗은 그 기쁨이 아직도 넘쳐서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평생 언제 어디에서나 항상 기쁘게 살고 지금도 그 기쁨이 충만하고, 많은 사람은 왕궁의 기쁨이 있는 줄 아는데 왕궁의 기쁨이 없습니다. 많은 여인이 있지만은 여인이 기쁨을 주는 것 아닙니다. 금은 보화가 기쁨을 주는 것 아닙니다. 우리도 모두 그렇게 속지 않습니까? 우리 교인들도 좋은 차 타고 오시는 분 많은데 아마 틀림없이 좋은 차 타면 기쁨이 있는 줄 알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차에 기쁨 없습니다. 집에 기쁨 없습니다. 자녀가 기쁨 주는 거 아닙니다. 아내가 주는 것 아닙니다. 남편이 주는 것 아닙니다. 물질이 있다고 오는 것 아닙니다. 인기가 있다고 오는 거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찾는 기쁨, 오늘은 모두 기쁨을 찾아 얼마나 여행을 많이 합니까? 어느 나라 가니 기쁨이 있습니까? 어디 가니 기쁨이 있습니까? 다 기뻐하려고 사는데, 행복하려고 사는데 기쁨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기쁨. 우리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우리 스스로 기쁨을 얻을 수 있다면 우리 하나님 누가 찾겠습니까? 기쁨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 자녀에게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나오는 자가 누리는 얻는 이 기쁨, 평생 기쁨, 영원한 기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다 가져도 확실히 여러분이 기쁨이 없으면 여러분 다 없는 것입니다. 전도서 육 장에는 사람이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기쁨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들어가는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천년을 살고 천년, 두 번 천년을 살지라도 기쁨이 없으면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항상 기쁘게 언제 어디서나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어려움이 있으면 어려움이 기쁨을 가져가는 것 아닙니다. 난 누구 때문에 괴롭게 산다, 그 거짓말입니다. 하나님 주신 기쁨은 내 마음에 심어주시는 기쁨이고, 내 마음에 샘같이 솟아나는 기쁨이고, 내 안에 난과 같이 늘 향기를 주는 기쁨이기 때문에 이 세상 아무가 안 가져다 주어도 늘 기쁘게 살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하니까 괴롭고 힘든 일이 많지만은 사십 년 전에 목회할 때나 지금이나 항상 기쁘게 살아갑니다. 저는 항상 기쁩니다. 전에 개척할 때도 기쁘고, 고난이 있었을 때도 기쁘고, 언제나 기쁘게 사-, 교회에서도 기쁘고 집에 가서도 기쁘게 삽니다. 저는 저희 집 사람이 여기 있으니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우리는 많이 웃습니다. 확실히 많이 웃습니다. 밥 먹을 때도 정신없이 웃고 먹습니다. 잠을 잘 때도 우리는 잠을 자기 전에 많이 웃습니다. 뭐 특별해 그렇게 자냐? 아닙니다. 그냥 많이 웃습니다. 많이 대화 가운데 많이 웃습니다. 저는 아마 한 주일에 한 번은 저희 집 사람과 내가 꼭 밖으로 드라이브해서 내가 데리고 나갑니다. 많이 웃습니다. 둘이서. 있어서 기쁜 것 아닙니다. 좋은 거 먹어서 기쁜 것 아닙니다. 주님이 주신 기쁨이기 때문에 이건 한결같이 사십 년 기뻐하지만은 아직도 그 기쁨은 남아있고, 나는 평생 주님이 주신 기쁨으로 기쁨을 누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는 웃음, 하찮은 웃음, 그 웃는 거 뭐 사람 좀 모자란 같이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과학이 발달하고 지식이 발달하면서 모든 것이 발달한 오늘의 기쁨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과학자들은 수없이 찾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십오 초만 웃으면 이틀 더 연장된답니다. 이 과학자들이 발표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십오 초 확 웃는 사람이 몇 분 있어요? 여러분, 하루에 단 십오 초를 아 이렇게 웃는 사람이 있어요?
웃을 때에는 엔케팔린이라고 하는 이 호르몬이 만들어지는데 이 호르몬은 얼마나 힘이 있는지 모르핀의 삼백 배의 효과가 있어서 즐겁게 사는 사람은 이 어떤 암도 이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이 웃음에서 있다고 합니다. 웃음은 제일 좋은 소화제라고 과학자들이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 웃음은, 웃음을 웃을 때에는 몸에 여러 가지 이렇게 좋은 호르몬이 만들어져서 머리를, 젊은이들은 머리를 총명하게 만들어 가지고 산소 공급이 머리에도 두 배나 증가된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또 말하기를 웃을 때는 육백오십 개의 근육 중에 이백삼십일 개가 움직인다고 합니다. 얼굴 근육은 열여섯 개가 움직인다. 이렇게 움직, 그렇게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의학적으로도 웃음 치료가 다양하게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하찮은 이렇게 시시하게 웃는 것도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죄사함 받아 참으로 기쁨으로 살 수 있다는 거, 이거 그냥 싸구려가 아닙니다. 노력으로 얻는 것 아닙니다. 힘으로 얻는 것 아닙니다. 많이 배워서 지식이 있다고 기뻐할 수 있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높다고 얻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위로부터 주신 기쁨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모든 삶은 아무리 어려워도 기뻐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의 발과 같게 하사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그렇습니다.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기쁜 것입니다. 밭에 식물이 없어도 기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어도 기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는 항상 기뻐할 수 있고 외양간에 소가 있고 밭에는 양식이 있고 과일이 있어도 기뻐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잃어버린 것은 기쁨입니다. 찾아온 것은 우울증, 답답함, 스트레스. 온갖 정신적으로 현대인들은 황폐하게 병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서울 시민의 칠십 퍼센트가 매일매일 스트레스를 받고 구십 퍼센트가 정신적으로 불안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장된, 이렇게 풍성한 여유 있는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우리에게는 웃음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주님으로부터 기쁨을 찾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로 주의 성전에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 한없는 기쁨을 누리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어, 마이클 잭슨은 수억짜리 유리관 캡슐 속에 잠을 잤습니다. 잠이 안 오고 특별한 곳에서 잠자려고 몸부림치는 현대인들입니다.
마이클 잭슨은 자가용 비행기도 갖고 전 세계에 제일 좋다는 자가용 수십 대를 갖고 몇 천만 불짜리 집에 있었지만은 그가 가졌던 모든 것에 기쁨이 없었습니다. 나중에는 침팬지를 자기 옷을 입혀놓고 침팬지하고 이야기하고 집에다 비단뱀을 가져다 놓고 비단뱀을 사랑하게 되고 독거미를 집에 가져다 기르고, 오늘 우리나라도 지금 몇 년 동안 온 나라가 개를 기르더니만은 요새는 개의 실증을 내고 와 고양이로 또 전부 다 옮겨, 별의별 세계의 진귀한 도마뱀 뭐 진귀한 것들을 얼마나 가지고 오는지 모르. 여기도 기쁨이 없고 저기도 기쁨이 없고 몸부림을 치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이 일 년에 십만 명씩 기쁨을 찾아, 집은 답답해서 못 있고 부모는 보기 싫어서 못 있고 부모의 음성 없는 곳, 부모의 품이 없는 곳에 한 번 나아가서 기쁨을 찾아 나가지만은 기쁨이 있습니까? 가정주부들도 뛰쳐나가고 학생들도 뛰쳐나가고 노인들도 막 기쁨이 없으니까 기쁨을 찾아 이렇게 헤매이는 현대인들이 물밀듯이 국내외로 온갖 별짓 다 해보면서 기쁨이 있느냐 말이에요. 다 사실은 기쁘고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 건데 자녀를 모두 행복하려고 낳아보니 자녀가 다 짐이고, 결혼해서 행복하려고 해보니 결혼이 다 짐이고, 사업해보니 사업이 짐이고, 그래서 너도 나도 폭폭 자살해 죽고 기쁨이 없는 거예요. 기쁨이 없는 거예요. 기쁨이 있습니다. 주 안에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 기쁨을 길거리에서 찾고 세상에서 찾고 인간의 힘으로 찾으면 영원히 찾을 수 없습니다. 톨스토이도 얼마나 부자입니까? 다 가진 분이었지만은 기쁨이 없었는데 시골에 가서 가난한 농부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을 보면서 왜 이렇게 기쁩니까? 어떻게 이렇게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기쁨, 행복, 사랑, 평안, 주님이 주시는 기쁨, 주님이 함께하는 기쁨, 성도가 누리는 기쁨. 기독교는 기쁨의 종교라 그러지 않습니까? 복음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영어로는 good news라 그러잖아요. 헬라어로는 εὐαγγέλιον이라고 그러죠. 기쁨이라는 거예요. 기쁨의 종교라는 거예요. 죄사함 받았으니 기쁘고 주님 함께하니 기쁘고, 길을 가면 동행하니 기쁘고, 자면 주님 지켜주시니 기쁘고, 은퇴하면 남은 길 책임져 주시니 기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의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축복의 보상을 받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세상 누구도 주지 못하는 기쁨. 많은 사람은 더 좋아지면, 요것만 바꾸면, 요것만 없어지면 기쁠 것이라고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쥐가 하도 늘 불안해하니까 하나님께서 얘야, 너 왜 그렇게 불안해하냐? 나 고양이 때문에 못 살겠어요. 어, 그래? 내가 너 고양이 만들어줄게. 이제는 괴롭고 속상할 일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고양이가 되고 나니 개가 무서워요. 개. 개 때문에 하루도 편하게 살아갈 수 없어요. 오늘 많은 사람은 계속 그렇게 보는 거예요. 또 올려가면 또 괴롭고, 저기 가면 또 어렵고, 또 근심, 또 다른 걱정, 평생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개가 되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늑대가 무섭고 호랑이가 무섭고, 무서운 게 더 많은 거예요. 여러분, 뭐가 되려 하지 말고 크리스찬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예배를 귀히 여기고 하나님 성전에 나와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는 한 하나님은 그 기쁨 가져가지 않습니다. 영원히 누리도록 여러분의 가정의 기쁨, 여러분의 발걸음마다 하나님은 기쁨의 천사를 동행하게 하시고, 여러분 주변의 지경에 시편에 있는 대로 슬피 부르짖는 일이 없도록, 낙심하는 일이 없도록, 절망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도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